아이들의 편안한 낮잠을 위한 완벽한 낮잠이불 소개. 아이자리 키즈케어 어린이집 영유아 낮잠이불 일체형은 사계절 사용이 가능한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동물 패턴으로 디자인되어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귀여운 요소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불과 패드, 베개솜이 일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똑딱이를 이용해 쉽게 접고 보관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제조국은 중국이며 KC 인증을 받아 안전성을 갖추었고 중량은 850g으로 가벼워 이동하기도 편리합니다. 사용 연령에 제한이 없어 다양한 연령대의 아이들에게 적합하며 세탁 후에도 품질을 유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하여 어린이집에서 사용하기에 매우 적합한 제품입니다. 아이자리 크리미워싱 자수누빔 애착 어린이집 낮잠이불 세트는 사계절용으로 일체형 디자인이 특징입니다. 이 제품은 시트와 커버가 분리 가능하여 세탁도 용이합니다. KC 인증을 받은 안전한 원단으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1250g의 가벼운 중량 덕분에 아이들이 쉽게 다룰 수 있으며 부드러운 촉감과 적당한 두께로 편안한 숙면을 도와줍니다. 다양한 색상과 귀여운 디자인으로 어린이집에서도 눈에 띄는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아띠래빗 양면 사계절 어린이집 낮잠이불 일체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제품은 사계절 내내 사용 가능하며 일체형 디자인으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부드러운 폴리에스터 소재로 제작되어 아이의 피부에도 안전하며 앞뒤 양면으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입니다. 또한 시트와 커버가 분리 가능하여 세탁이 용이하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크기도 적당해 어린이집이나 집에서 사용하기에 편리하고 귀여운 디자인 덕분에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도 가득합니다. 아띠래빗 낮잠이불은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